안녕하세요. 김민정 변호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부모님들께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인데, 내 재산을 어떤 방법으로 자녀들에게 물려주면 가장 좋을지에 대한 부분인데요. 어떤 분들은 상속세나 이제 증여세와 같이 절세적인 측면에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무엇인지 궁금해하시는 경우도 많고, 자녀들에게 재산을 차등해서 나눠주고 싶은데 특정 자녀에게만 더 많은 재산을 나눠줄 경우에 뭐 차후에 문제될 부분들은 없는지 궁금해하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상속카페에 업로드된 내용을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고, 오늘 영상은 자녀들에게 재산을 물려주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장단점 위주로 핵심적인 부분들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상속은 가장 원칙적인 방법인데, 모두 아시겠지만 부모님이 적극적으로 재산을 나눠주는 방법은 아니에요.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에 이제 자녀들끼리 협의나 재판으로 상속재산을 나누는 건데요. 장점은 부모님 입장에서는 내 재산을 내가 끝까지 가지고 있으면서 관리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부분이 될 거고, 자녀들끼리 이제 차후에 협의만 원만히 잘 되면 부모님께서 일방적으로 정해주신 것보다 훨씬 자녀분들이 수긍할 수 있는 내용으로 재산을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단점은 이 상속재산 분할 협의라는 거는 상속인들이 만장일치로 이제 분할 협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한 분이라도 동의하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이제 결국에는 이제 소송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요. 그리고 두 번째로 증여는 부모님 생전에 이제 미리 재산을 부모님이 정하신 바에 따라서 나눠주는 방법인데요. 이 증여는 증여를 할 때 증여를 받지 않는 다른 자녀들의 동의를 전혀 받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부모님의 의사를 그대로 실현할 수 있는 점에서 가장 큰 장점이 있고, 증여의 시기나 아니면 전체 재산의 규모에 비추어 봤을 때 이제 절세 효과가 굉장히 클 수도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단점은 이제 증여는 아까 절세 효과가 클 수도 있다는 점을 장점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반대로 재산 규모에 따라서는 절세 효과가 전혀 없는 경우도 있는데요. 예를 들면 자녀들만 상속인인 경우에는 오억 이내의 재산에 대해서는 상속세를 내지 않아도 되는데, 이렇게 상속세를 내지 않아도 되는 범위의 재산의 경우에는 증여를 받는 경우에는 증여세는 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세금적인 부분에서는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특정 자녀에게만 증여를 많이 해준 경우에는 이제 차후에 뭐 유류분이나 상속재산 분할 이제 소송과 같은 분쟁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이제 저희 회사에서도 상속소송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그런 상속소송의 이제 여러 가지 유형 중에서 가장 분쟁의 핵심이 되는 부분이 바로 이 증여에 관한 부분입니다. 이제 세 번째로 유언의 방식이 있는데요. 유언은 유언자가 정한 대로 상속재산을 나눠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내용적인 부분은 증여에 가깝고, 그리고 세금은 증여세가 아니라 상속세가 적용이 됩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상속세를 내지 않아도 되는 재산의 범위 내에서는 증여세나 상속세를 내지 않으면서 이제 유언자의 의사대로 재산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반면에 단점은 이제 증여와 같이 이제 특정 자녀에게만 많은 재산을 유증해 주는 경우에는 유류분이나 이제 상속재산 분할과 같은 이제 분쟁 가능성이 높다는 그런 단점이 있고, 또 유언은 그 유언의 요건이 굉장히 엄격하기 때문에 미리 잘 준비를 해서 유언의 형식과 요건에 맞춰서 유언을 해야만 이제 무효가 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점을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유언대용 신탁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수익자로 자녀 중 일부를 지정을 해서 수익자로 지정된 자녀에게 이제 상속재산을 귀속시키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요. 유언대용 신탁은 생전에는 신탁자가 신탁 재산에 대한 이익을 향유를 하다가 본인의 사후에는 수익자로 지정된 자녀에게 이제 상속을 해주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피상속인의 의사를 보다 더 면밀하고 이제 명확하게 정해서 재산 관리를 안정적으로 하고 상속을 시킬 수 있다는 점에 이제 가장 큰 장점이 있는 제도입니다. 단점은 이 유언대용 신탁과 같은 경우는 미리 좀 복잡한 설계를 잘 해야 가능한 제도이고, 그리고 이제 신탁에 상당한 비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은행 같은 데서는 상속이나 증여를 회피해서 자녀에게 이제 재산을 상속시킬 수 있다는 내용으로 홍보가 많이 되는데, 이 유언대용 신탁의 경우에도 유류분 반환 청구 등 분쟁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 자녀들에게 재산을 물려줄 수 있는 몇 가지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자녀들에게 내 재산을 물려주는 방법은 어, 상당히 좀 복잡하고 민감한 그런 부분들이 좀 얽혀 있기 때문에 가정 상황이나 재산 규모, 그리고 피상속인이 원하는 방향에 따라서 가장 적합한 방법들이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특히 나중에 이제 분쟁 가능성이 염려가 되시거나 이제 세금과 관련된 부분들을 좀 미리 알고 싶다 하시는 경우에는 미리 자문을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